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237 온라인 지교회 예배를 지금 우린 계속 드리고 있죠. 선교 대회가 이제 코앞에 왔죠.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 이것을 사실화시키는 우리 온라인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 제목으로는 오늘 말씀에 있듯이 우리의 참된 기쁨을 분별하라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기쁨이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 우리 각 현장에서 지교회의 역할을 하는 우리 모든 온라인 지교회 성도님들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분별하는 우리 모든 지교회 멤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현장은 지금 창세기 3장에 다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3장이 뭔지 모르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방해거리가 되겠지만 여러분이 창세기 3장을 아는 순간 모든 것이 전도와 선교의 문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사건을 내가 얼마만큼 가지고 보느냐가 전도의 문을 보느냐 아니면 인생의 걸림돌 방해거리에 넘어지냐 결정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창세기 3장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70인 제자들을 세우시죠. 이들을 세워서 어디로 보내시냐면 이 창세기 3장 현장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237 온라인 지교회는요, 70인 제자를 사실화시키고 구체화하는 하나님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 교회에 주일날 참석을 못한 분들 또는 이제 멀리 계신 분들, 이분들을 우리 교역자들을 통해서 237 온라인 지교회로 초청을 하고 계속 이제 이 줌으로 들어와서 줌으로 얼굴을 보면서 같이 말씀과 은혜를 나눠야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237 온라인 지교회, 제가 볼 때는 이거 아무도 안 해요. <laughs> 아무도 안 하고 우리 교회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그냥 놔둘 게 아니라 70 제자, 70 종족, 70 지역, 70 나라로 가려면 반드시 237 온라인 지교회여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응답을 받는 그 집중을 지금 하고 있죠.
오늘 우리 윤준 집사님이 이사를 하고 또 발표하는 날이라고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메시지 중요한데 이걸 받았으면 좋겠는데 오늘 못 참석한다고 그랬는데 참석하셨네요. 근데 햇빛이 뒤에 계셔가지고 얼굴이 전혀 어떤 표정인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보니까 얼굴 보니까 또 반갑고요. 오늘 메시지를 가슴속에 담고 지금 가시는 현장이 창세기 3장이라는 현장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파송하신다라는 마음으로 가셔야 됩니다. 또 지금 일본 현장, 또 인도, 또 우리가 또 뭐 이렇게 관계된 현장들이 다 있는데 그 현장들을 놓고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우리의 참된 기쁨을 분별했는데 우리의 기쁨 중에 기쁨이 뭐냐면 70인 이 제자가 우리의 기쁨이죠. 우리가 70인 제자요. 또 우리가 갈 곳에 70인 제자가 있다라는 것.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삼고 오늘 본문을 가지고 집중을 해야 됩니다. 현장으로 보내실 때 그냥 보내시지 않으죠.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따로 70인을 세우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따로 전도팀을 꾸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시면 친히 가시려는 동네, 그러니까 이 각 동네 지역이요, 전도하고자 하는 동네와 지역이 결정이 되어 있어요. 그 말은 예수님께서 어디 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실지 결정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냥 보낸 게 아니라 제자들을요 둘씩 팀을 이룹니다. 그러면 70인이니까 두 명씩 하면 35개 팀이죠. 35개 팀을 앞서 보내셔요. 예수님이 가고자 하는 곳에 35군데에 앞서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뭐 둘씩 해서 뭐 분명히 뭔가 겹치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팀 구성을 하셨고 이들을 앞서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서 보내셨다라는 건 뭡니까? 가서 현장은 분석을 하고 오라는 거죠. 근데 갈 때 어떻게 가야 될지, 가서 뭘 해야 될지 것까지 오늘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뭐부터 해야 되냐면 다른 것 말고 가서 기도부터 하게끔 하시죠. 기도 속에서 다녀오게끔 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다고 분명히 계셨어요. 우리는 도대체 추수할 것이 많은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이 많다. 근데 추수할 일꾼이 적다. 그래서 추수하시는 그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보내주소서 하라라고 하죠.
여러분이 계신 현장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예수님께서 보내실 거니까 기도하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237 온라인 지교회 우리 모든 핵심 멤버들 또 메시지를 듣는 분들이 계신 곳에서 하나님 이 지역을 살릴 하나님 제자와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집중하는 여러분들에게 보내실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이제 의지할 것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그러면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그 말은 뭡니까? 집중하라라는 말이죠. 현장에 갈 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딱 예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셨는지 그걸 찾으러 가는 거죠. 그래서 가서 전할 메시지까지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가서 집마다 들어가서 집에 들어갈 때마다 평안하다 할지라. 그 말 뭡니까? 그 평안에 대해서는요, 복음에 대한 부분이 깊이 담겨져 있는 거죠. 메시지까지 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갔을 때 그 말을 받을 만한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준비된 게 있다라는 거죠. 그 준비가 사람, 그리고 그 집, 그 장소, 그죠? 그리고 그가 대접하는 일, 이런 현장에 준비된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분석하고 그것을 확인하고 오라는 거죠. 행여나 뭔가 문이 막힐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까지도 말씀하시죠. 먼지를 털어버리고 그 집에서 나와서 먼지 털어버리고 그들에게 반드시 알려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여기에 우리가 참된 기쁨이 있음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전달한 그것이 그 전도 대상자가 받지 않으면 그 평안이 우리에게로 돌아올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소돔 얘기도 나오고요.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그리고 두로와 시도나, 이 모든 현장이 뭡니까? 우상 숭배가 심각해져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였고 하나님의 진노 앞에 놓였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던 현장들이죠. 이런 현장들이 어떤 저주를 받았는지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가서 말씀 받을 사람, 말씀 못 받는 사람, 그것도 분별해야 되고요. 그걸 분별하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찾아 누려야겠죠. 두 번째는 반드시 영적 축복을 분별해야 됩니다.
70인이 갔다가 돌아왔는데 돌아오면서 가장 기뻐하는 게 뭐냐면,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다이다. 귀신이 항복하는 것 때문에 엄청 기뻤던 거예요. 예수 이름 앞에 내가 믿고 내가 외치는 예수 이름 앞에 귀신이 항복하는 그 현장을 목격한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이 현장에서 영적 승리를 맛보면요, 그것만큼 기쁘고 흥분되는 게 없겠죠. 그래서 70인이 전부 기뻐가지고 온 거예요. 참 감사하죠. 70인이 돌아와서 전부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르시죠. 사탄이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봤다. 그 흑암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알고, 그 흑암은 반드시 지금 이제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을 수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에게 권능을 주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했죠. 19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처음부터 주셨어요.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을 때부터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진짜 힘이 뭔지를 알고 237을 현장에서 이 권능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며, 그거는 우리의 싸움이 아니죠. 정사와 권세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이 세상의 주관자들, 그 싸움이죠. 그 싸움에 우리가 영적 싸움에 이 권능을 사용하기를 하나님 원하셔서 허락하셨다라는 걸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귀신이 떠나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참된 기쁨은 이거다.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생명록, 예전에 보면 생명록에 기록되었다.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얘기하시죠. 정말 이걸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저는 이 하늘에 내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할 수 있다, 이 정도의 사람이라면 성령 충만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이 어느 현장에 있든지 생명록에 나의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세상 모든 것이 모든 것을 초월하고 상관없어지는 성령 충만한 영적인 상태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진짜 이 메시지를 가지고 제일 지금 잘해야 될 시간표가 있죠. 그게 바로 오늘이요 지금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놓치고 지금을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죠. 오늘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준비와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 준비와 시작이 뭐냐? 틀을 깨는 집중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있는 사단의 12가지 틀이 있어요. 이걸 깨는 것이 바로 393입니다. 이거 반드시 놓치지 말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뭐 설명 안 하겠습니다. 너무 지금 메시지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이 가지고 해야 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걸 할 때 확인하실 게 있어요. 내 틀이 깨져버려야 돼요. 이걸 제대로 한 사람은 내 틀이 깨져버립니다. 나라는 게 깨져버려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하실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것으로 충분하면 안 돼요. 충분한 이유가 오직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이어야 돼요. 그분이 하시는 일로 여러분들은 유일성의 응답을 받게 되고 재창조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반복될 때 여러분은 선택과 도전에 있어서 중요한 응답을 누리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누리는 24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어디로 가게 되냐면 노바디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nothing으로 가게 되죠. 예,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그리고 no time, 여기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걸 체험하게 되면 선택하게 돼요. 미리 아, 여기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던 그 여정과 시간표를 여러분에게 가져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는 언제 움직여지고 언제 누릴 수 있느냐? 우리가 이 중요한 참된 기쁨들을 가지고 오늘 지금 틀을 깨는 집중과 내 인생이 다른 것과 상관없이 충분한 이유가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리고 나의 선택과 도전이 하나님의 뜻에 24 되어지면 하나님의 시간표는 움직여집니다. 여러분이 nobody, nothing, no time으로 갈 때 하나님의 시간표는 움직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70제자, 70지역, 70종족, 70나라를 사실하기 위한 기도가 완전히 달라지셔야 되는데 집중 기도가 돼야 돼요. 어느 정도로 성령의 인도를 받을 만큼. 그래서 그 첫 번째 기도가 사도행전 16장, 13장 1절에서 4절이죠. 이 기도가 반드시 회복되어 주셔야 됩니다.
성령 인도를 받기 위해서 주를 섬겨 금식했어요. 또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성령께서요 가는 길을 막으시고 예수의 영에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밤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에서 한 사람이 서서 부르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보여주시죠. 이거 이렇게 인도받을 만큼 기도가 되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팀이 16장 11절에도 보면은 기도하러 가다가라는 부분이 있죠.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현장마다 집중 기도라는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한 집중 기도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은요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를 사실화하기 위한 집중 기도가 우리에게 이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 말고는 다른 거는 다 양보해도 됩니다. 기도하게 되면 기도하는 자를 중심으로 하나님은 모든 세계를 움직이시죠. 그래서 오늘부터 이 집중 기도를 가지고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를 사실화시키고 여러분이 이번 주간에 나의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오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237 온라인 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바삐 사는 것도 열심히 사는 것도 또 여러 가지 성과를 내는 것도 전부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이 준비하신 미래를 두고 제자 삼고 후대를 세우는 하나님 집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는 것을 함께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37 온라인 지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70제자 70 지역 70종족 70나라가 구체화되어지고 사실화되어지는 참된 기쁨을 분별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